같이 한잔 할래? 그동안 그렇게나 얘기했던 혼맥 토크 영상을 가지고 왔습니다. 브이로그에서는 뭐 워낙 맥주 먹는 거를 많이 봤겠지만 맨날 하는 거를 이렇게 각 잡고 찍으려니까 생각보다 쉽지가 않더라고요. 오늘은 처음 혼맥 영상 기념으로 그동안 만났던 손놈들의 얘기를 가지고 왔어요. 제 채널에 처음 오신 분들은 왜 갑자기 손놈들 얘기를 하지 궁금하실 텐데, 저는 승무원으로 첫 직장을 시작을 해서 육 년차 호텔리어로 근무를 하다가 얼마 전에 퇴사를 한 퇴사원이자 삼십삼 세 서울 거주 미혼 여성입니다. 소개를 안 하면은 왜 갑자기 뭐 손님 얘기를 하지? 뭐 의아하실 수 있으니까 우선은 이렇게, 음, 인사를 한번 드려봤어요. 어떤 주제로 얘기를 하는 게 좋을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, 저번에 우리 할로윈 데이 때 라이브 했을 때 어떤 둥이님이 저한테 진상 손님, 기억에 남는 손놈들 얘기를 해달라고 했는데 너무 많아가지고 생각이 갑자기 안 나는 거예요. 그래서, 어, 그때 제대로 얘기를 못 해준 게 너무 아쉬운데, 또 워낙 그런 구-, 그런 부분에 대해서 궁금해 하셨던 둥이님들이 많아가지고 나만 알고 있기는 너무 아깝고 <laughs> 아쉬운 그런 얘기들을 오늘 좀 맥주 한잔 하면서 풀어내려고 영상을 가지고 왔어요. 나의 마음에 상처를 준 너희들 잘 살고 있냐고. 또 손놈하니까 맥주를 먼저 좀 까고 시작을 하죠, 우리. 저는 오늘 요 리토베 맥주를 가지고 왔어요. 이게 체코 맥주더라고요. 감동에 눈물이 나네요. 안주는 이렇게 아몬드 두 가지 가지고 왔는데 일 플러스 일이어가지고 홈플러스에서 사왔어요. 우선 저는 요 마늘빵 아몬드가 되게 궁금했거든요. 오, 진짜 안에 마늘빵 이렇게 들어있네요.
음, 사랑해. 음. 음. 여러분, 어, 매운 냄새. 이거 청양고추 냄새 나요. 제가 그 와사비 아몬드는 별로 안 좋아했거든요. 음, 와, 이게 진짜 맛있다. 어, 생각나는 사람들을 하나하나 다 적어봤어요. 근데 너무 많은 거예요. 이거를 내가 어떻게 <laughs> 생생하게 전달해 줄 수 있을까 하다가 카테고리를 나눴더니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아홉 개의 카테고리가 나왔더라고요. 사실 전에 이제 뭐 브이로그 올리거나 했을 때는 그 당시에는 제가 아직 재직 중이어서 좀 뭐랄까 굉장히 솔직한 이면까지 말씀을 못 드린 게 많았는데 이제 퇴사원으로서 정말 생생하게 모든 거를 다 얘기를 해드릴게요. 그거에 대한 판단은 여러분의 몫입니다. 아니, 여자가 손님 유형에 대해서 먼저 얘기를 해볼까요? 여러분, 프런트에서 일하면은 객실 안 올라갈 것 같잖아요. 그냥 서서 체크인, 체크아웃 받고 친절하게 뭐 인사하고 이런 모습만 떠올리는데 손님이 뭐 저 물 갖다 주세요 하면은 그거 여러분들이 가야 되는 거예요. 음. 아무튼 좀 이런 거에 관한 얘긴데, 어, 예를 들어서 제가 야간에 근무를 하다가 손님이 뭐 바디로션 좀 더 주세요 하면은 제가 올라가는데 되게 열 번 중에 여덟 번은 남자분이 문을 열어요, 받으려고. 그리고 늦은 시간이죠. 옷을 제대로 갖춰 입지 않고 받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 대부분 당황하시고 그 중에 어떤 분은 아니 왜 여자가 올라오냐고 버럭하시는 분도 있어요. 근데 그거야 뭐 워낙 늘 있던 일이니까. 근데 이제 컴플레인 관련해서 문제가 되면은 되게 좀 여자라는 성별을 가진 사람으로서 속상한 일이 생기는데, 그 손님 같은 경우는 제가 첫 번째 호텔에 신입으로 근무했을 때 만났던 분인데 다른 여자 후배랑 야간을 하고 있었고 둘인데 제가 이제 그 중에 인차지였던 거죠. 손님이 되게 늦게 체크인을 했어요. 그런데 일 박이었으니까 정말 몇 시간만 자고 나가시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객실에 올라가고 나서 한 십 분 있다가 전화가 오신 거예요. 객실에서 냄새가 난대요. 그래서 헉, 어떡하지? 뭐 객실 바꿔드려야 되나 이러고 있는데 손님이 최초에는 나이스하게 아 왠지 제 발냄새인 것 같기도 하고 막 이렇게 유머러스하게 넘기셔서 제가 창문 열고 좀 환기도 시켜보고 한번 씻고 오면은 괜찮지 않을까 싶다 하고 전화를 끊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아 별일 없겠구나 싶었는데 한 삼십 분 뒤에 다시 전화를 하시더니 당장 올라오라고 <laughs> 하시는 거죠. 당직 매니저 올라오라고 하시는데 여러분 사 성급 호텔에 당직 매니저는 없어요. 야간 근무하는 그 여러분들이 당직 매니저의 역할을 다 수행을 해야 되는 건데 올라갔죠. 올라갔는데 우선은 일 차적으로 당직 매니저 오라 그랬더니 왜 당신이 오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서 아 지금은 저밖에 없고 제가 인차지니까 저한테 얘기를 하시면 된다라고 얘기를 했죠. 본인이 아무리 생각해도 냄새가 자기한테 나는 냄새가 아닌 것 같아요. 씻고 왔는데 환기를 시켰는데도 냄새가 나서 향수를 막 뿌렸어요. 본인이 뿌렸다고 하는데 그런데도 냄새가 안 없어진대요. 실제로 갔더니 향수 냄새가 되게 많이 났고 그 객실 안에 있는 침대의 위치나 이런 구조들이 되게 흐트러져 있더라고요. 그래서 손님 말로는 향수도 뿌리고 했는데 안 돼가지고 이 냄새의 근원지를 찾기 위해서 침대까지 옮겼는데 저한테 일로 와서 이거 좀 보세요. 그래서 보니까 침대 바닥에 뭐랄까 약간 오물질? 오물? 분비물 같아 보이는 게, 어, 말라서 굳어있는 채로 있더라고요. 근데 뭐 그거에 정확한 뭐 근원은 모르죠. 근데 눈에 보기에도 사실은 되게 안 좋았고 손님도 처음에는 본인이 막 유머러스하게 넘기려고 하다가 이 근원지를 발견을 해버리니까 화가 나는 거예요. 아, 됐고 안 잘 거고 당장 책임자 데리고 와라. 나는 여기에 조금도 있고 싶지 않고 네가 바꿔주는 객실에 있고 싶지도 않고 지하주차장에 있는 내 차에 가서 기다릴 테니까 네가 해결책을 들고 오던지 아니면 네 위에 있는 다른 매니저를 데리고 와라. 너무 죄송합니다. 너무 죄송합니다. 하고 뭐 손님은 우선 짐 챙겨서 내려갔죠. 근데 다른 사람을 데리고 오라는데 야간에 다른 사람이 어딨어요. 저밖에 없어요. 어차피 그거를 핸들링할 수 있는 사람은. 그래서 어쨌든 다른 호텔로 옮기신다고 하니까 이렇게 앱이랑 다 뒤져가지고 그 시간에 갈 수 있는 근거리 호텔 리스트 뽑아서 어, 뭐 그리고 내일 아침에 부총지배님한테 이렇게 이렇게 보고해서 뭐 어떤 절차로 좀 더 도와드리겠다 이런 내용을 혼자 막 고민을 해서 지하 주차장으로 내려갔어요. 뭐 문 열고 짐 챙기고 계시더라고요. 근데 뭐 운전석에 타더니 문을 탁 닫아요. 그럼 어떡해요? 제가 조수석 문 열고 들어가서 앉아서 그 안에서 빌었어요, 진짜. 아, 너무 죄송합니다 하더니 아니 당신 본인 말고 다른 남자 매니저나 윗사람 없냐고. 그래서 아, 정말 저밖에 없다. 너무 죄송하고 뭐 관련 부서한테 피드백을 전달할 거고 내일 오전 아홉 시 이후가 되면은 책임자 저보다 더 높은 직급의 분이 나오니까 뭐 혹시 괜찮으시다면 그때 제가 뭐 좀 더 도와드릴 수 있는 방법을 상의해서 알려드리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뭐 계속 뭐 되네 안 되네 하다가 결국은 어떡해요. 당장에 뭐가 안 된다는데. 그냥 제가 싹싹 비니까 그냥 알겠다고 하고 가고 실질적으로 본인이 화가 풀렸는지 그 다음날 아무 일도 뭐 있진 않았어요. 본인도 그냥 생떼를 썼던 거죠, 저한테. 당신보다 높은 직급의 사람이 없냐라고 얘기를 한 거에 대해서는 저는 어, 뭐 당연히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하고 그 말라붙은 이물질이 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렇게 잘못이 딱 눈에 보이니까 가시적으로 딱 그 증거가 있으니까 그거에 대해서 몇 번이고 사과를 하고 하는 거에 대해서는 전혀 뭐 개의치 않았어요. 다만 아니 왜 여자 말고 남자 없냐, 남자 책임자 없냐라고 하는데 그냥 그 말에서 음, 되게 많은 거를 느꼈던 것 같아요, 그날. 그래서 너 잘 지내니? 처음에 그렇게 매너 좋은 척 하더니 음, 뭐를 얘기해야 될까? 너무 많은데. 한 발 빼기형. 음, 이름하여 한 발 빼기형인데 올라가서 막 객실을 변경해달라는 사람들이 진짜 많은데 그 중에 대부분의 이유가 정비가 마음에 안 든다라는 얘기를 진짜 많이 해요. 그런데 정말 호텔 측의 실수일 경우도 있어요. 예를 들어서 객실 정비를 다 했는데 그쪽 정비를 한 여사님이 걸레를 그냥 까먹고 놓고 나와서 그거를 체크인한 손님이 발견해서 컴플레인하는 경우도 있고, 뭐 그런 경우에 정말 우리가 잘못한 거니까 뭐 할 말은 없는 건데, 예를 들어서 뭐 선반 위에 먼지가 너무 많다, 뭐 이런 건 되게 또 주관적인 거잖아요. 실제로 올라가서 봤을 때는 그닥인데 아, 되게 예민한 사람이네. 그러면은 어, 우리는 당신의 수준에 못 맞춰주겠으니 당신의 높은 수준에 그냥 어, 돈 환불해줄 테니까 다른 더 비싼 데 가라라고 어, 정말 여기까지 얘기가 올라올 때도 있고. 그런데 진짜 애매한 경우는 그거거든요. 침구에 뭐가 묻어있대요. 경우가 되게 많은데, 예를 들어서 이전에 묻혔는데 투숙했던 사람이 그거를 세탁을 해서 왔는데 그게 안 지워진 경우가 있고, 아니면은 그 청소를 하시는 여사님이 베딩을 싹 갈면서 본인이 실수로 뭔가를 묻혔을 수도 있고. 그런데 어, 예상할 수 있다시피 손님이 묻혀놓고 발뺌하는 경우도 사실 되게 많죠. 근데 그런 것 같은 경우는 뭐랄까 정말 증거가 눈에 뻔히 그 과정이 보여도 아, 이보세요, 이렇게 이렇게 해서 본인이 묻히신 것 같은데요 라고 누가 어떻게 얘기를 할 수 있겠어요. 그렇죠? 그런 경우가 진짜 많은데, 그 중에서도 되게 기억에 남는 어, 우리 특별한 손님 같은 경우는 중년의 신사분이 이제 체크아웃을 하러 왔죠. 객실키를 탁 던지더니 사진부터 보여줘요. 핸드폰을 막 꺼내서. 이거 봐라. 내가 어제 잔 침대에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이런 게 묻어있더라. 이거 어떡할 거냐? 객실료 빨리 돌려줘라. 객실료 환불해줘라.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. 호텔의 잘못인 경우도 있으니까 굉장히 조심스럽죠. 근데 사진을 봤는데 약간 갈색깔이고 어, 뭐 뭔가 있어요. 침대 그 시트 위에 이불을 걷었을 때. 근데 이게 사진으로만 봐도 되게 뭔가 시, 싱싱해 보인다고 할까요? 얼마 안 된 느낌이 드는 거예요. 저도 이제 그, 이제 그 즈음에는 좀 이제 짬이 있어서 음, 느낌이 굉장히 쎄한 거죠. 그래서 아, 우선은 너무 죄송한데 저희도 한번 관련 부서 직원이랑 같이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다. 근데 이미 다 자고 나와서 뭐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사실은 뭐 그 당시에 얘기를 했으면 객실을 바꿔주던지 시트를 교체해주던지 할 텐데 왜 지금 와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지도 솔직히 살짝 의아하고, 근데 본인이 자기 전에 봤다는 거죠. 근데 체크인도 되게 일찍 했었어요. 객실에서 보낸 시간이 열 시간이 훌쩍 넘고 침대에 그 열 시간 동안 한 번도 안 앉았을 리가 없는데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정황상 뭐지 싶지만 어쨌든 늘 우리가 꼬투리를 잡힐 일을 만들면 안 되니까 우선은 직원, 관련 부서 직원이랑 제가 같이 올라가서 확인을 해보고 올 테니까 앉아 계시라고, 잠시만 기다려달라고 해서 바로 올라갔어요. 올라가서 그 관련한 그 관련 부서 실장님이랑 이불을 딱 제껴봤는데 뭐가 있어요. 있긴 있는데 굉장히 정말 싱싱해요. 딱 봐도 초콜릿이에요. 그냥 이렇게 찌-, 이렇게 찧어가지고 냄새를 맡아봤는데 진짜 초콜릿인 거예요. 게다가 옆에 진짜 딱 봐도 살짝 견과류 조각 같은 게 보여요. 왠지 뭔가 먹다 흘린 것 같은데 싶어서 쓰레기통까지 또 뒤졌죠. 아니나 다를까 그 브라보콘 바닐라맛 껍질이 나오더라고요. 여러분 그거 알죠? 바닐라 콘 위에 보면은 이렇게 초콜릿 돼 있고 위에 견과류 좀 뿌려져 있잖아요. 누가 봐도 그건 거예요. 나쁜 놈. 아, 이거를 내가 어떻게 얘기를 해서 네가 한 거 아니냐를 네가 한 거 아니냐를 돌려 얘기할까 정말 고민을 많이 했는데 소파에 앉아서 얘기를 했어요. 고객님, 제가 직접, 어, 냄새를 맡을 수 있을 정도로 흔적이 얼마 안 됐더라. 사실 정황상 보통 정비 상황을 고려했을 때, 어, 이런 상황이 굉장히 흔하지 않고 발생할 가능성이 굉장히 희박한 케이스이기 때문에 어떻게 우선 말씀을 드려야 될지는 모르겠다 얘기를 했어요. 노발대발 하는데 눈빛은 막 살짝살짝 흔들려요. 제가 그런 사람 한두 번 봤겠어요. 뭔가 살짝 밀리는 것 같으니까 그때부터는 이제 음성으로, 데시벨로 저를 공격하기 시작하는 거죠. 손님이 이렇게 불편했다는데 확인을 하고 오고 뭐 더 죄송하다고 하지는 못할 망정 그래서 뭐 내가 했다는 거야 뭐야 막 이렇게 하는데 뭐 그래도 어떡해요. 본인이 하셨잖아요. 딱 봐도 본인이 하신 것 같은데 얘기 못 하잖아요. 그래서 음, 뭐 우선 불편드려서 너무 죄송하다. 근데 이미 투숙을 하루를 하고 나오셨고 그렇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완전하게 우리가 환불을 도와줄 수는 없다. 다만 다음에 투숙을 하러 왔을 때 우리가 객실을 굉장히 좋은 곳으로 업그레이드 해주겠다 막 이렇게 회유를 해요. 아휴, 뭐 다시 나온다고 하고 돌아갔는데 그런 사람들의 특징은요, 다시 꼭 돌아와요. 브라보콘 좋아하시는 거 보니까 아직 입맛이 순수하시네요. 댁에서는 침대에서 드시지 마세요. 또 초콜릿 묻으면 어떡해요. 뭐를 얘기해줘야 될까? 아, 이거는 살짝, 살짝 조금 더티한 이야기.
그때는 바야흐로 한 오 년 전, 음, 제가 이제 신입 즈음일 시절, 그때 제가 일했던 호텔이 로비가 팔 층에 있었어요. 아, 이렇게 야간에, 그때도 <laughs> 야간이었어요. 일을 하고 있는데 뭐 이렇게 엘리베이터 쪽에서 누가 이렇게 나와요. 보니까 딱 봐도 행색이, 어, 이렇게 거주지가 없으신 그런 분이었는데 어차피 로비에 사람도 없었고 날도 춥고 그러니까 그냥 잠깐 뭐 이따 가시면 뭐 어때 해서 따로 뭔가를 제지를 하진 않았어요. 근데 막 뭘 찾으시는 느낌이에요. 뭐 저러다가 마시겠지 하고 근무를 하는데 같이 일하던 동기가 언니 뭐 어디서 이상한 냄새 안 나니에요. 그래서 이상한 냄새에서 맡아보니까 진짜 이상한 냄새가 나는 거예요. 정말 그야말로 구린내. 굉장히 깊은 딥한 구린내가 나서 이게 뭐지? 로비를 돌아다녔죠. 보니까 저기 그 엘리베이터 쪽에 무슨 이렇게 바지 더미 같은 게 있는 거예요. 저게 뭐지 해서 보니까 거기에서 온갖 세상 깊은 저티한 냄새가 다 나는, 다 나는 거죠. 그래서 보니까 음, 어, 와우. 미화하는 그 여사님이랑 저랑 같이 막 페브리즈 뿌리고 치웠어요. 근데 나중에 뭐 이렇게 씨씨티비를 보고 정황을 파악해 보니까 그분이 막 이렇게 두리번 두리번 거렸던 게 화장실을 찾고 있었던 거죠. 화장실이 되게 급했나 봐요. 비슷하게 생겼으니까 결국은 못 찾고 그냥 바지에 실수를 했는데 그 바지를 거기에 버리고 간 거죠. 음, 그래서 yes, yes. 잘 지내니? 그래도 배변은 그래 활발해서 다행이다. 그래 건강하겠네. 음, 앞으로도. 그리고 이거는 제가 같이 일했던 친구의 <laughs> 분비물 관련 이야기인데 그 제가 일했던 호텔에 로비층에 바가 있었어요. 그러니까 그 첫 번째 호텔은 로비가 팔 층에 있던 호텔이고 두 번째 호텔은 그냥 정말 그라운드 층에 있는 그 로비인데 남자인 직원인데 야간에 일을 하다가 뭐 같은 층에 안쪽에 바가 있으니까 워낙 취객이 많아요. 그 시간대에는. 근데 대부분은 큰 마찰 없이 그냥 나가니까. 근데 막 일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다른 로비에 있던 사람이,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오더니 아, 지금 저기 좀 보라고, 저 여자 저기에 응아 했다고 <laughs> 그런 거예요. 저희 직원한테. 그래서 네? 해서 보니까 여자가 이렇게 누워 있고, 그러니까 그 막 냄새가 나고 바지에 이제 그렇게 실수를 한 흔적이 있는 거죠.
술을 너무 많이 먹어서 그 상황조차 인지를 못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일행이 왔는데 일행도 취해 있어요. 이거 뭐 어떡해요. 어느 정도 이성은 있지만 이제 취해 있는 거죠. <laughs> 그래서 저희 남자 직원이 그 차단봉 있죠. <laughs> 차단봉을 그 누워서 이제 그 지린 그 여성분 주변에 막 이렇게 치고 이렇게 주변을 막 뭐 뿌리고 이제 하는데 마침 이제 그분이 투숙객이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옮겨야 되는데 이분을 어떻게 옮겨요? 막 이렇게 오물이 묻고 그랬는데 그래가지고 카트 있죠, 카트. 카트를 가져와서 그 여성분을 거기에 실어서 그대로 객실에 올려줬대요. 정말 극한 직업이다. 진짜 별일 다 있죠. 오, 와, 사람 좋아서 시작한 일인데 사람 때문에 결국은 질리는구나. 그 말이 딱 맞더라고요. 열대 개는 더 있는데 너무 다 얘기하면 영상이 진짜 몇 시간이 될 것 같아요. 오늘, 음, 영상을 보고 혹시 더 얘기가 듣고 싶다면 요 손놈 시리즈로 해서 이 탄을 들고 찾아올게요. 그럼 우리는 다음에 또 한잔하러 만나요. 안녕.